봐봐, 카밀아재잖아. 카밀은 그래도 옛날에 약간 되게 잘했었거든? 옛날에 좀 잘했던 챔프기 때문에. 야, 옛날에 덕밀 장난 아니어서 진짜.
넌 내가 이주라는 곳에 있게 될 거다.
자, 요번에 악의 여단 카밀 스킨 리뷰 해가지고 카밀 갑니다. 뭐야, 이거 삐에로 같다는데 뭔가. 오, 멋있어. 이거 뭐야? 이게 제일 멋있지 않아? 자, 유화 한번 해. 유화. 수학 아닌가? 요즘 수학 뜨는 것 같던데 아닌가? 요렇게겠지? 야, 감전이 아닌데? 아! 감전 카밀 강의 갑니다. 오, 예뻐! 들면 드는 거야? 오, 스킨이나 엄청 예뻐! 미쳤어! 오, 앨리스 같은데 약간? 오! 아, 카밀 스킨 진짜 오랜만에 나온 건데 이거. 카밀 기본 스킨 제일 먼저 그 캐릭 나올 때 나오는 거 이외에 처음 나온 걸걸? 감전! 봤어? 나 인장도 있어. 와, 무서워라. 그분 bottom이었지 지금. 어떡할까? 스틸하고 빠질까? 아니면은 남자니까 싸워봐? 스틸하고 남자니까 싸운다. 아! 아니, 남들도 이거 쓰더라고. 요렇게 하더라고. 아니, 남들도 하길래 나도 한번 해봤어. 바위게 먹어주고 플래시 없는 쟤들을 한번 깔끔이야. 아, 오랜만이지만 괜찮네. 한 번 더. 제드 이 녀석? 아. <laughs> 깜짝 놀랐지? 와, 잘하고 있다. 뭐야? 애니야, 이거 안 도와주면 못 먹는데? 너 안 먹어? 너? 안 먹는구나. 너 티아멧 가고 3위 가는 거지. 아, 나 너 귀한 모습 못 보여줬구나. 이따 보여줄게.
이거잖아, 그지? 이거잖아! 조금 이상했나? 야, 팀이 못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아무리 봐도 적팀이 못하는 것 같죠? 잠깐만. 잘해, 잘해, 잘해. 야, 적팀 잘해. 적팀 잘하네. 아이, 잘하는구만. 씨발, 얼마만에 카밀 꺼냈는데 오랜만에 잘하고 있는데 오픈당했어. 아니 왜 오픈하냐고. 너네 다 신고할 거야. 아, 기분 안 좋아. 아씨. 귀한 모션 보여드릴게요. 오! 우와! 아, 뭐야. 아, 진짜! 아, 너네 다 신고할 거야. 오픈한 애들 진짜!
소용없다는 걸.